부산시의회는 부산시가 제출한 이천이십오 년도 제일 회 추경예산안을 소폭 삭감해 수정 의결했습니다. 글로벌 허브도시 관련 예산은 증액됐지만 세븐브릿지 사업 예산은 줄어들었습니다. 김윤정 기자의 보도입니다.
부산시의회는 부산시가 제출한 일 회 추경 예산안 중 세출 부분 일부 예산을 조정했습니다. 감액된 예산은 투르 드 세븐브릿지 in 부산 사업 이억 원과 부산모카 플랫폼 팔천만 원, 명지 철새 탐조대 개축사업 사천만 원, 삼락 생태공원 물놀이장 운영 오천만 원 등입니다. 대신 매체를 활용한 글로벌허브도시 홍보 예산은 삼천만 원 증액했습니다. 이로 인해 올해 부산시 첫 추경 예산안은 당초 기정 예산보다 이 점 이 퍼센트 증가한 총 십칠조 사백사십이억 원 규모로 확정됐습니다.
의원님 여러분께서 의결하여 주신 추가경정 예산안으로 어려운 경제 상황에서 민생 회복 및 지역경제 활성화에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특히 이십일 대 국회 처리가 무산된 뒤 이십이 대 국회에서도 여전히 진척이 없는 부산 글로벌 허브도시 특별법 제정과 산업은행 본점 이전 촉구를 위한 결의안을 채택했습니다.
대한민국 국회 제일 야당 이재명 대표는 부산 시민들의 최대 염원인 글로벌 허브도시 특별법 제정과 산업은행 본점 부산 이전의 시급성과 중요성을 명확히 인식하고 이를 해결하는 데 책임을 다해야 한다.
또 열 명의 의원들이 나서 오 분 자유발언을 이어갔습니다. 전원석 의원은 도시철도 사상 하단선 기지창 부지 인근의 환경유해시설이 이전 약속을 이행하지 않고 있다며 부산시의 책임 있는 대응을 요구했습니다.
기지창 공사의 부지가 편입되어 영업을 더 이상 할 수 없게 되자 삼정환경의 잔여부지와 일부 주변 부지를 추가 매입하여 기존에 영업하던 부지 바로 옆으로 이전해 주식회사 삼정환경산업이라는 이름으로 사업을 계속하겠다는.
조상진 의원은 빈집 문제를 더 이상 방치할 수 없다며 에이아이와 매칭을 통한 정책 전환이 필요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에이아이가 빈집의 위치와 조건, 수요자의 목적을 분석해 교통 좋은 곳은 창업 공간, 주거지, 주거지역은 임대주택, 역세권은 공유 오피스 등으로 맞춤형 활용 방향을 제시하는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이 밖에 북항 이 단계 항만 재개발 경부선 철도 지하화 통합개발과 부산에서 울산 태화강까지 연결된 광역전철 동해선의 배차 간격 단축 건의 등 기준을 완화한 적용이 필요하다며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제삼백이십팔 회 임시회는 사월 이십일일부터 열립니다. 비티비 뉴스 김윤정입니다.
채널 비티비.